젊었을 때는 행동도 빠르고 계산도 빨리빨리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반응도 느려지고 걸음걸이도 둔해진 느낌이 든다면 이는 근력 저하나 체력 저하의 문제가 아니라 뇌와 신경계의 기능이 서서히 저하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내 몸을 예전처럼 조절하지 못한다는 것, 그 원인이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라고 치부하기에는 고려해야 될 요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어릴 때부터 몸을 충분히 사용해 본 경험이 적었거나 몸을 바르게 사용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신체를 바르게 인지하고 움직임을 점진적으로 학습해 나간다면 현재의 신체 나이보다 십 년에서 이십 년은 더 젊게 살아가실 수 있습니다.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는 지금이 어찌 보면은 둔화된 내 몸을 드라마틱하게 바꿀 수 있는 흔치 않은 기회일지도 모릅니다. 혹시 운동에 대한 마음을 먹고 계신 중장년층의 고객분들이 계시다면은 제가 이번에 소개드리는 운동들을 한번 따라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이번에 소개드리는 운동은 중장년층의 낙상 예방 운동과 바르게 잘 걷기 위한 흉곽에 대한 운동, 허리와 골반의 부드러운 움직임을 통해 허리 통증 예방 및 완화, 균형 감각과 몸의 전체적인 감각 시스템을 깨울 수 있는 신경계 관점의 운동, 척추에 대한 정렬을 잡으며 진행하는 안정성 운동 등등 꽤나 다양한 운동들을 정리해봤고, 영상 속에 나오시는 고객님 같은 경우는 칠십 대 중반 재활 고객님으로서 처음 오셨을 때는 걸음걸이가 굉장히 좋지 않았고 낙상 위험 방지를 위해 운동할 때는 막대기를 짚고 운동을 진행했었습니다. 현재는 운동도 굉장히 잘 따라오시고 비슷한 나이대의 고객님들보다 더 활동적인 삶을 잘 살아가고 계신 고객님입니다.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중장년층의 고객분들께서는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바른 운동을 시작해서 신체 나이를 이전처럼 되돌려 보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습니다.
음, 마시고 내뱉는 호흡과 함께 반대다리 천천히 들어보시고 다 숨 내뱉을 때까지 자세 들고 유지. 좋습니다. 다시 마시고 내뱉는 호흡과 함께 오른다리 천천히 떼보시고. 어이구, <laughs> 잘하셨습니다. 네.
오른다리 좀 힘드네.
예, 오른다리 들었을 때 이 좀 척추의 자세를 유지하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. 맞죠? 어. 자, 여기서 지금 왼쪽 무릎은 밴드 잘 누르고 있어야 되고요. 밴드가 최대한 서로 멀어지게 쭉 돌려볼게요. 시선도 밴드 따라가 주시고요. 주먹은 꽉 쥐어주세요, 회원님. 더 멀어지시고, 자, 밴드 바라봐 주세요. 밴드 바라봐 주세요. 네, 좋아요. 자, 여기서 코로 숨 깊게 마시면서 힘 살짝만 풀어주시고요. 다시 입으로 숨을 강하게 뱉으면서 밴드 더 멀어집니다. 더, 더 멀어지셔야 되고요. 그리고 다시 코로 마시는 숨에 살짝 돌아오시고 다시 입으로 숨을 강하게 뱉으면서 더 멀어져야 됩니다. 더, 더 멀어지세요.
오케이. 자, 다시 코로 숨 마시면서 힘 살짝 풀어주시고, 자, 입으로 숨을 치 뱉으면서 최대한 서로 멀어집니다. 밑에 밴드 떨어지지 않게 유지하면서 입으로 숨을 쉬 뱉어주시고요. 다시 코로 숨을 천천히 마셔주면서 살짝 쉬어주고, 다시 입으로 숨을 치 뱉으면서 최대한 멀어지고, 무릎 아래에 있는 밴드는 자세 유지. 네, 지금 잡고 있는 통 수평 유지하고요. 이 녹색 공 십 점 만점에 일 점 정도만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발바닥 거울에서 살짝 멀어지고요. 자, 여기서 코로 숨 마시고요. 입으로 숨을 치 뱉으면서 녹색 공 오른쪽으로 이동해 볼게요. 자, 끝까지 다 갔으면 이 자세 유지하세요. 움직이지 않습니다. 자, 이 자세 유지한 상태에서 다시 코로 숨을 마십니다. 그리고 입으로 숨을 치 뱉으면서 공은 오른쪽으로 좀 더 보내주세요. 더 보내주세요. 오케이, 이 자세 유지하면서 코로 숨 한 번 더 마셔주시고요. 다시 입으로 숨을 깊게 뱉으면서 공 더 보내주세요. 오른쪽으로. 네, 좋습니다. 천천히 돌아오시고요. 자, 요런 식으로 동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발 뒤꿈치로 짐볼을 아래 방향으로 무겁게 눌러주세요. 그리고 코로 숨 마시고요. 입으로 숨을 치 뱉으면서 엉덩이 들어볼 거고, 엉덩이 들 때 짐볼이 좌우로 최대한 이동하지 않도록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짐볼이 움직이지 않게 발바닥 뒤꿈치 잘 눌러서 엉덩이 쭉 들어주시고, 오케이. 자, 그리고 천천히 발바닥 누르는 힘 유지하면서 엉덩이는 아주 천천히 한번 내려볼게요. 네, 좋습니다. 다시 코로 숨 마시고 입으로 숨을 치 뱉으면서 뒤꿈치 눌러서 엉덩이 쭉 들어주시면 됩니다. 오케이. 동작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짐볼이 좌우로 이동하지 않도록 자세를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. 짐볼 오른쪽으로 조금만 더 올게요. 자, 회원님, 여기서 요렇게 짐볼의 움직임을 고정할 수 있으면요, 뒤꿈치 짐볼을 엉덩이 쪽으로 천천히 한번 데리고 와 볼게요. 그리고 양무릎 사이에는 공이 있습니다. 공을 살짝만 눌러줄게요. 좋아요. 천천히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갈게요. 무릎 쭉 펴서. 좋아요. 그리고 엉덩이 내려서 잠깐 휴식. 자, 회원님 지금 꼬리뼈, 등뼈, 머리뼈 다 붙여야 되거든요. 막대기에. 자, 이렇게 다 붙여주시고, 자, 이렇게 붙였는데 고개 좀 더 숙일까요, 회원님? 고개 조금 더 아래 바라보세요. 거의 배꼽 바라보듯이 고개 숙여주셔야 됩니다. 더 숙여요. 더 숙여요. 자, 이 정도 숙였죠? 자, 여기서 지금 꼬리뼈, 등뼈, 머리뼈 다 다 있어야 되고, 허리뼈에는 제 손가락 한 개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있어야 되고, 이 척추 자세 유지하면서 척추를 앞쪽으로 천천히 이동해 볼게요. 몸통 자체를. 자, 요 정도 유지. 오케이. 천천히 돌아오시고. 자, 이때 이 척추 포지션 유지하시고요. 자, 자세 유지. 자, 천천히 코로 숨 마시고요.
자, 입으로 숨을 치 뱉으면서 앞으로 가볼게요. 치 뱉으면서 앞으로 쭉 더, 더, 더 팔꿈치도 살짝만 앞으로 갈까요? 더, 더, 오케이. 자, 유지. 자, 등 붙여놓고 코로 숨 마시고 다시 입으로 숨을 치 뱉으면서 자세 유지, 움직이지 않습니다. 오케이. 자, 천천히 돌아오시고요. 자, 한 번만 더 가보고 마무리할게요. 자, 다시 코로 숨 마시고 입으로 숨을 치 뱉으면서 몸통 앞으로 이동. 팔꿈치도 살짝만 앞으로 갈게요. 자, 요 자세 유지하시고 등 막대기 살짝만 더 붙일까요? 좋아요. 다시 코로 숨 마시고 입으로 숨을 치 뱉으면서 자세 유지. 오케이, 천천히 돌아오시고요. 잘하셨습니다. 천천히. 그렇죠. 아까 그 막대기 삼 점 척추에 대한 정렬 잘 유지하면서 천천히 마시는 숨에 내려가 주시고요. 입으로 숨을 치 뱉으면서 천천히 올라옵니다. 그렇죠. 두 개만 더 가볼게요. 네, 쭉. 네, 속도는 일정하게 올라갈 때도 부드럽게 올라와 주세요. 그렇죠. 자.